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항식의 곱셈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 공부를 했죠. 무수항끼리 동류항끼리 계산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동류항이 무엇이냐? 문자와 차수가 같은 항을 우리는 동류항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 내용을 바탕으로 곱셈은 어떻게 하느냐? 자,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지수 법칙을 기본, 기본으로 공부를 하는데 중이 때는 지수가 자연수인 범위에서 어, 지수 법칙을 배웠습니다. 자, 고이가 된다면, 여러분 지금은 고일이지만 고이가 된다면 지수가 유리수, 그 다음에 무리수, 실수 범위까지 배우게 됩니다. 그 내용을 어, 모습은, 법칙의 모습은 같기 때문에 선생님이 가져왔습니다. 자, 에이엑스 제곱 곱하기 a의 y제곱은 a의 x 더하기 y라고 나타내고, 나누기는 a의 x 빼기 y로 이렇게 나타냅니다. 그 다음에 에이엑스 제곱의 전체 y제곱은 a의 승이 아니라 xy 두 개를 곱한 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에이비의 x제곱은 a의 x제곱, b의 x제곱 이렇게 나타내게, 나타내죠. 자, 그렇다면 b분의 a의 n제곱은 여러분, 어, b의 n제곱 분의 a의 n제곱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물론 분모는 영이 되면 안 됩니다. 자, 삼 번이 중요한데 삼 번은 어떤 내용이냐? 여러분이 실수하기 쉬운 부분입니다. a 제곱 곱하기 a 세제곱 있죠. 이게 a의 여러분 몇 제곱? 여섯 제곱이 아닙니다. 어, 곱하기 되어 있으니까 이와 삼을 곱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a가 두 개 있고 세 개 있죠. 그러니까 총 a는 몇 개? 다섯 개를 곱하게 돼서 a의 오 승이죠. 이 더하기 삼입니다. 자, a 세제곱 나누기 a제곱은 나누기니까 여러분 이렇게 더하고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a의 누구? 삼 빼기 이에서 a의 일 승 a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a제곱이 세 개가 있죠. a제곱 세 개, 두 개가 어, 세 번은 곱한다. 총 여섯 개가 있죠. 그래서 a의 이 곱하기 삼, a의 육 승이 됩니다. 근데 이의 삼 승, a의 팔 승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가로가 있으면 전부 다 똑같이 해줘야 돼요. 이도 몇 제곱? 이도 세제곱을 해줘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이 a만 세제곱 하는 경우가 많더라. 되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다항식의 곱셈에 대한 성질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덧셈에 대한 성질, 교환법칙, 결합법칙을 배웠죠. 자, 이번 시간에는 어, 하나 더 있어요. 왜냐하면 연산이 총 이제 두 개가 생겼기 때문에, 더하기와 곱하기가 생겼기 때문에. 자, 첫 번째 에이비와 비씨, 그 에이비와 비에이 자리가 바뀌어도 같더라. 이거는 우리가 무슨 법칙? 교환 법칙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에이비를 먼저 계산하느냐 또는 비씨를 먼저 계산하느냐 결과는 같더라. 누구를 먼저, 누구를 묶어서, 그래서 누구를 먼저 결합을 하느냐, 결합 법칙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더하기와 곱하기 두 개의 연산이 있을 때 A, B를 곱하고 또 이렇게 A, C를 곱하는 이거는 우리는 분배 법칙이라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교환, 결합, 분배 법칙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는 여러분 어떤 연산에 대해서, 왜냐하면 덧셈에 대한 교환 법칙도 있고 곱셈에 대한 교환 법칙이 있죠. 그래서 어떤 연산에 대한 교환 법칙인지 어떤 연산에 대한 결합 법칙인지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자, A, B를 가로로 묶거나 또는 B, C를 가로로 묶어, 이렇게 가로를 묶어도 결과는 똑같기 때문에 가로 없이 A, B, C 이렇게 나타내기도 합니다. 자, 위의 내용을 바탕으로 보기를 보면 세 개의 다항식이 있는데 주어진 식이 다소 복잡하죠. 근데 여러분이 A를 바로 대입하고 B를 대입을 한다면 이 식이 굉장히 항이 많게 됩니다. 그러면 항이 많으면 여러분 동류항끼리 찾아서 계산을 하다 보면 계산 실수, 오류를 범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첫 번째, 이 식을 먼저 간단하게 정리를 합니다. 자, A를 이렇게 B와 곱하고 또 A를 이렇게 C와 곱하는 걸 우리는 무슨 법칙이라고 합니까? 그렇죠. 분배 법칙이라고 합니다. 분배. 근데 에이비와 마이너스 에이씨를 지우니까 에이씨 그대로 나오고 씨비 대신 비씨로 돼 있죠. 그래서 자리가 바뀌었던 무슨 법칙? 교환 법칙입니다. 교환. 그 다음에 C를 반대로 이렇게 묶었죠. 이것 또한 여러분 무슨 법칙이라고 한다? 분배 법칙이라고 합니다. 곱해서 전개를 하느냐 또는 묶어내느냐, 이건 나중에 이렇게 묶는 거를 우리는 인수분해라고 하는데 그것 또한 분배 법칙입니다. 그래서 주어진 식을 간단히 나타내니까 A 더하기 B 곱하기 C인데 이걸 서, 선생님 나타내면 A 이엑스 제곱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B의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의 플러스 일 거기에 곱하기 C 엑스 마이너스 이. 자, 그렇다면 여기 보면 x제곱이 어, 한 개 지워지고 그 다음 플러스 x와 마이너스 x 사라지고 그 다음 마이너스 일과 플러스 일이 사라지죠. 그래서 이 식을 정리하면 x제곱에 엑스 마이너스 이가 남고 분배 법칙에 의해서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자, 우리가 교환 법칙 어, 연산을 이야기해야 된다고 했죠. 곱셈에 대한 교환, 곱셈에 대한 결합 법칙, 그 다음에 분배 법칙에 의해서 여러분이 모든 식을 다 정리하고 동류항끼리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매번 그렇게 하기에는 시간이 많이 걸린다. 따라서 곱셈 공식, 공식이라고 하면 여러분 뭐 해야 된다? 암기를 해야 되죠.
그래서 중학교 때 배웠던 거 기억이 납니까? 그 내용을 바탕으로 또 고등학교 때 새로운 곱셈 공식을 배우게 됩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을 한번 잠시 동영상 멈춰서 한번 적어보세요. 자, 선생님 바로 가겠습니다. 이거는 분배 법칙 여러분 했다고 보고 엠에이 더하기 엠비가 되겠죠. 이건 완전 제곱식 에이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더하기 비제곱, 그 다음에 에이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더하기 비제곱이고, 합차 공식 에이제곱 마이너스 비제곱, 이거는 A, 자, X죠. 이거는 x제곱 가로 열고 A 더하기 B의 X 더하기 에이비, 에이씨의 x제곱에 크로스를 곱합니다. 에이디 더하기 비씨의 일 차, 그 다음에 상수 비디. 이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 총 어, 여섯 가지를 배웁니다. 여섯 가지. 그래서 여기 먼저 본다면 음, 화면을 살짝 키울까요? 여섯 가지 보는데, 첫 번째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 A와 B를 하나를 보고 완전 제곱으로 계산한 겁니다. 얘 하나 보고 얘의 제곱 더하기 두 배의 이 두 개를 곱한 거, 그 다음에 C의 제곱, 그리고 또 완전 제곱 풀고 동류항끼리 계산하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더하기 이비씨 더하기 이씨에이가 됩니다. 이것도 선생님 바꿔자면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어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에 더하기 이를 묶어내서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다. 그래서 여러분 어, 결과는 음, 이렇게 봐야 되겠죠. A 더하기 B 더하기 C 제곱은 어, 이런 식이 되더라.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 어, 완, 그 세제곱식 A 더하기 B의 세제곱입니다. 그러면 A 더하기 B를 놓고 완전 제곱식 먼저 전개를 하고 분배 법칙에 의해서 또 하나씩 정리해서 동류항을 정리하니까 여기 이런 식이 나오는 거죠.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되겠습니까? 선생님이 형광펜으로 이런 결과가 나오죠. 여기서 중요한 건 계수가 일, 삼, 삼, 일입니다. 그 다음에 삼 차, A의 삼 차가 이 차 되고 일 차 되고 A가 사라지고 A가 사라진다, A가 없다, A 영 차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 B도 영 차, 일 차, 이 차, 삼 차 점점 올라가죠. 이 내용이 중요한데요, 여러분. 왜 중요하냐? 이거는 나중에 어, 확률과 통계에서 이항정리라고 하는 부분에서 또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잘 기억을 하기 바랍니다. 이항 정리해서 또 무엇을 공부를 하느냐, 나중에 파스칼, 파스칼 삼각형을 배우는데 이렇습니다. 여러분 일이 있고 사이드 그대로 내려옵니다. 일. 그 다음에 일이 내려오고 이 두 개를 더하고 일 더하기 일, 사이드는 그대로 내려오고 일 더하기 이니까 삼, 이 더하기 일이니까 삼, 그 다음에 또 여기 일 이렇게 나옵니다. 이 내용이 무엇이냐, A 더하기 B의 제곱의 계수입니다. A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더하기 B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여러분 뭐가 되겠습니까? A 더하기 B의 세제곱의 계수예요. A 세제곱 더하기 삼 에이제곱 B 더하기 삼 에이 비제곱 더하기 B 세제곱. 차수는 점점 어, A 관, 관점에서는 줄어들고 B 관점에서 차수가 이렇게 늘어나죠. 그렇게 하다 보면 여기 어, 네 제곱도 이야기할 수 있고 계속 할 수 있는 그걸 파스칼 삼각형이라고 하고 어, 확률과 통해서 또 배우게 되니까 여러분 잘 기억을 해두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B의 어, 세제곱은 이 부분만 뭐로 바뀌었습니까? 마이너스 바뀌었죠. 그래서 어, A 마이너스 B의 제곱을 전개하고 분배 법칙에 의해서 계산을 하는데 마이너스 B니까 여러분 마이너스 B, B가 하나가 있으면 여기 여러분 이렇게 뭐가 뜹니까? B가 하나가 있으면 이렇게 B가 하나가 있으면 음수가 뜨죠. B가 하나 있으면 되겠습니까? 여기는 제곱이니까 어, 양수입니다. B 마이너스 일을 제곱하면 플러스가 되죠. 근데 세제곱하니까 또 음수가 뜨죠. 그래서 이 부분 또 주의를 하기 바랍니다. 자, 또 추가적인 세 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A 더하기 B의 어, 곱하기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더하기 B제곱인데 음, 이 식을 이렇게 분배 법칙에 의해서 정리를 하니까 A 세제곱, 여기 중요하죠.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됩니다. 근데 여러분 외울 때 이 마이너스와 이 부분 바뀌었죠, 부호가. 그러니까 A 세제곱 어, 마이너스 B 세제곱 되는데 이 두 개를 어, 외울 때 이 부분이 같이 가요. 앞에가 어, 플러스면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A 마이너스 B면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입니다. 그 다음 또 어떤 부분이 여러분 다릅니까? 이 부분이 어, 이렇게 하면 좀 헷갈리겠죠. 이 부분이 부호가 다르죠. 그렇게 해서 여러분 기억을 잘 하기 바랍니다. 자, 여섯 번째, A제곱 더하기 에이비 더하기 B제곱, 그 다음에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더하기 B제곱을 합차 공식을 쓴 거예요. 이게 무슨 공식? 합차. 플러스 에이비 마이너스 에이비에서 각각의 제곱, 그리고 어, 완전 제곱식을 정리하고 푸니까 어, 요렇게 결과가 나오는 거죠.
총 여섯 개의 곱셈 공식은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됩니다. 암기를 하셔야 돼요. 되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잠시 어, 여러분 끊었다가 한번 보세요. 암기를 했나 안 했나 확인을 어, 해보는 시간을 갖기 바랍니다. 빈칸을 채워 넣어 보세요. 수시로 암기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보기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전체 제곱을 한 거죠. A 제곱 더하기 B 제곱 더하기 C 제곱 플러스 이 에이비 이 비씨 더하기 이 씨에이 되는 거 맞죠? 그 내용인데 B가 그냥 B가 아니라 마이너스 이 비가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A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이 비의 제곱 더하기 C 제곱이 되고, 거기에 더하기 두 배의 A와 또 두 번째 자리 마이너스 이 비를 곱한 거 더하기 두 배의 마이너스 이 비에 곱하기 C란 거, 그 다음에 두 배의 씨에이가 되죠. 이제 이거를 정리만 해주면 되는데 A제곱 더하기 사 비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비 마이너스 사 비씨 플러스 이 씨에이 씨에이 이게 답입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 문제는 세제곱이죠. 근데 마이너스 이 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삼, 삼, 일 A 세제곱 더하기 삼에 어, A 삼 승이니까 이 승이 되죠. 그 다음에 여기에 어, 마이너스 이 비 일 승이 되고 더하기 삼의 A 마이너스 이 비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이 비의 세제곱 이렇게 봐도 됩니다, 여러분. 근데 여기에 마이너스가 일 승이니까 마이너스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제곱이니까 플러스고, 여기는 세제곱이니까 어, 또 마이너스 되겠죠. 그래서 일, 삼, 삼, 일에 차수가 삼, 이, 일 없고, B 자리는 B는 지금 마이너스 이 비가 B죠. 그럼 마이너스 이 비가 없고 일 승에 이 승에 세제곱에 그렇게 갑니다. 자, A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제곱 B가 되고, 그 다음에 십이 에이 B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팔 B의 세제곱, 이게 답이죠. 자, 그 다음 삼 번을 보겠습니다. 삼 번은 여러분, 어, 자, 여기 식에서 이 부분이 결국 누굽니까? 마이너스 이 비의 제곱이죠. 그 다음에 이 비와 A를 곱한 거죠. 그래서 이 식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A 마이너스 이 비의 그래서 자, a제곱 플러스 a와 이비를 곱한 거 맞죠? 그 다음에 플러스 이비를 여러분 뭐 한 거? 제곱한 거. 그래서 위에 곱셈 공식에 의해서 여기 마이너스일 때 a 세제곱 마이너스가 뜨고 떼고 되고 이비의 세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a 세제곱 마이너스 팔 비의 세제곱 나옵니다. 자, 이거 말고 여러분 어, 다양한 문제를 풀어보면서 반드시 곱셈 공식을 어, 제대로 암기를 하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다항식의 곱셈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 다음 시간에는 곱셈 공식의 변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